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니어분들께서 중요한 정보를 절대 놓치지 않고 모든 혜택을 다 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시니어월드입니다. 요즘 뉴스 보니까 나라에서 돈 준다는데 도대체 누가 주는 거고 얼마나 주는 거야? 내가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고 싶은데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더라. 맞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바로 그날부터 정부가 민생회복지원금이라는 이름으로 전 국민을 대상으로 돈을 뿌립니다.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따로 있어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돈만 받고 끝나거든요. 그런데 똑똑한 분들은 여기서 하나 더 챙깁니다. 바로 이 추가 지원금 소식 때문에 제가 영상 바로 준비했습니다. 민생회복지원금 이십오만 원 외에 추가로 인당 삼십만 원씩 더 받으실 수 있는 새로운 지원금 정보인데요. 이건 민생회복 지원금만큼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 추가 지원금은 재원이 정해져 있어서 돈을 다 소진하고 나면 뒤늦게 신청하는 사람들은 못 받는 돈이라는 겁니다. 누구는 받고 또 누구는 못 받으면 억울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빠르게 준비했습니다. 선착순으로 받으셔야 하는 신규 지원금, 바로 가전제품을 사면 삼십만 원을 현금으로 돌려주는 제도. 이천이십오 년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입니다. 놀랍게도 이 제도가 이미 시작됐고 선착순으로 예산 소진 시 마감된다는 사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내용은 나는 손해보기 싫다, 정부 돈이라면 무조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리얼 꿀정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삼십만 원? 나 그거 받을 수 있네? 우리 아들한테도 이거 당장 알려줘야겠다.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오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민생회복지원금 외에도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정부 환급금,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에 대해 모든 것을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니, 정부가 가전제품을 사면 삼십만 원을 현금으로 돌려준다고요? 그게 진짜예요? 하고 지금 눈이 커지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네, 진짜입니다. 심지어 이 혜택은 시니어분들이 특히나 잘 활용하셔야 할 제도예요. 왜냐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름에는 에어컨, 겨울엔 보일러, 사계절 내내 냉장고랑 세탁기는 돌아가죠. 그런데 문제는 오래된 가전일수록 전기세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든다는 겁니다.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그 낡은 냉장고 하나가 한 달 전기세 이에서 삼만 원씩 더 쓰고 있을 수도 있다니까요. 정부가 이걸 정확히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르신 에너지 좀 아끼시고요. 고효율 가전으로 바꾸시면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돈도 드릴게요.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 주제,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입니다. 이 사업의 개념은 간단해요. 일 등급 고효율 가전제품을 구입하면 정부가 일정 금액을 현금으로 환급해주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기준으로 인당 최대 삼십만 원까지 환급 가능. 물론 가구 단위가 아니라 인당입니다. 부부 두 분이 각각 신청하면 최대 육십만 원까지 받을 수도 있다는 말이죠. 이쯤 되면 와, 이건 진짜 놓치면 바보 되는 제도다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 이건 아무 제품이나 되는 게 아니고 아무 때나 주는 것도 아닙니다. 자세히 아셔야 손해를 안 보죠. 자, 이제 궁금해지시죠? 아니, 그럼 누가 이 환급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혹시 또 젊은 사람들만 주는 거 아닌가요? 나는 나이도 있고 은퇴해서 소득도 없는데 이런 건 대상 아니겠지? 이런 생각 드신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사업은 전 국민 대상입니다. 나이 제한? 없습니다. 소득 제한? 전혀 없습니다. 직장인만? 아니고요. 주부, 은퇴자, 시니어 일 인 가구 누구나. 단 한 가지 조건은 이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정부가 지정한 고효율 일 등급 가전제품을 구매한 사람. 그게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혼자 살고 계시는 칠십 대 어르신이 냉장고를 새로 바꾸셨다. 환급 대상입니다. 아드님이 부모님 집에 세탁기 새 걸 설치해드렸다. 구매자는 아드님이어도 신청은 가능합니다. 은퇴하고 농촌에 내려가신 분이 에어컨 새로 설치하셨다. 당연히 환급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일 등급 가전제품만 잘 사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돈이에요. 그럼 어떤 가전이 대상일까요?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좋은 제품이 아니고 으뜸효율 일 등급 인증을 받은 제품이어야 한다는 것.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환급 대상 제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에어컨, 티비, 전기밥솥, 제습기, 냉온수기, 공기청정기. 이렇게 총 열 개 품목이고요. 모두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이어야 환급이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팁. 가전제품 매장에서 일 등급이라고 써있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꼭 환경부에서 인증한 모델명이 있어야 해요. 이건 으뜸효율 환급 전용 사이트나 판매자에게 확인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티비는 일 등급인데도 환급 대상이 아닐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그냥 일 등급이니까 되겠지 하고 사시면 환급 못 받고 속상해지는 경우 생깁니다. 환급을 받기 위해선 처음부터 몇 가지를 제대로 챙기셔야 합니다. 첫째, 반드시 개인 구매여야 합니다.
회사 이름이나 단체 이름으로 구매하면 안 되고요. 개인 명의로 결제해야 합니다. 둘째, 영수증. 무조건 챙기세요. 구입 날짜, 모델명, 구매 가격, 판매처 정보. 이 네 가지가 영수증에 명확히 표시되어 있어요. 신청 시 문제가 없습니다. 셋째, 제품 설치 후 사진. 에너지 등급 라벨이 붙어 있는 상태로 제품 전체가 잘 보이게 사진 찍어두세요. 환급 신청할 때 이게 필수입니다. 아이고 귀찮아 죽겠네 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만 해두면 삼십만 원이 통장에 꽂힙니다. 자, 이제 나도 받을 수 있네 까지는 확인하셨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어떻게 신청하느냐입니다. 환급금은 하늘에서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정확한 방법으로 신청해야 정부가 확인하고 그 돈을 여러분 통장에 딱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정말 쉬운 말로 차근차근 하나도 안 빠뜨리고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하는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언제부터 신청이 가능한가? 제품을 구매하고 나서 설치가 완료된 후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구매한 제품이어야 하고요. 신청은 제품 설치 후 육십 일 이내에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칠월 이십오일에 냉장고를 샀다. 칠월 이십팔일 설치 완료. 칠월 이십팔일부터 육십 일 안에 신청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육십 일 넘으면요? 그때부터는 정부도 누구도 못 도와줍니다. 이건 무조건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실제로 어떻게 신청하는지 하나하나 따라오세요. 첫 번째, 으뜸효율 환급 사업 홈페이지 접속. 검색창에 으뜸효율 환급이라고 치면 환경부 공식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개인 회원 가입을 해주세요. 두 번째, 구매 정보 입력. 제품 종류, 모델명, 구매 날짜, 설치 날짜, 판매처 이름. 이걸 정확히 입력합니다. 세 번째, 증빙자료 업로드. 영수증은 구매 날짜, 모델명, 가격, 상호명 보이게. 설치 인증 사진은 제품 전체와 에너지 라벨 포함해서 다 같이 보이게. 환급금 받을 수 있는 본인 명의 통장 사본. 이 세 가지를 꼭 업로드해야 심사가 통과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신청 완료를 문자로 확인합니다. 신청이 완료되면 신청 접수되었습니다 라는 문자가 옵니다. 이제 기다리면 돼요. 그럼 신청하고 나면 돈은 언제쯤 들어와요? 보통은 이에서 삼 주 안에 들어오지만 심사 인원이 몰리는 시기엔 사 주까지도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절대로 누락되거나 못 받는 일이 없도록 제대로 증빙자료만 준비해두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정보. 이 사업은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됩니다. 한마디로 선착순입니다. 예산이 다 떨어지면 나도 샀는데요 해도 죄송합니다, 종료됐습니다 라는 안내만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늦기 전에 나 이번에 냉장고 바꿔야겠다 싶으신 분들 구매도 빨리, 신청도 빨리 두 번 강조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사실 이 정보 뉴스에서 일 초 나오고 끝나는 경우도 많고 인터넷에 흘러다니는 짧은 글로는 절대 이렇게까지 자세히 알 수가 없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지인이 몰라서 혜택을 못 받고 있다면 그냥 공유 한번 해주세요. 삼십만 원이라는 금액보다 더 큰 가치를 지금 함께 나누는 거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신청 성공했어요. 저도 환급 받았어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우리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소식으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시니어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